아, 1등 했다.
오늘 우리 위원회가 공동 주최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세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철저한 통제와 봉쇄를 통한 방역이 감염을 막을 수는 있지만 동시에 생산과 유통과 소비를 멈추고 생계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개최되는 K방역, K경제의 길을 찾다 대토론을 통해서 이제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한 방역, 사회 연대형 방역의 단계로 진입할 것을 신중하게 제안하고자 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도 굳건히 견디어낼 수 있는 방역 체계와 사회 구조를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 학술대회는 서로 다른 학문 분야에서 방역 문제와 경제 문제를 연구하여 온 학자들이 모여 그동안의 자신의 연구 결과를 공유하는 기회가 되기에 더욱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방역을 소홀히 할 수는 없겠지만 국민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감염병 전문가와 경제 전문가들께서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지혜를 모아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코로나19 위기에서 한국은 방역과 경제 모두에서 세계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지혜를 모은다면, 힘을 모으고 힘을 합친다면 참으로 세계 속에서 한국이 더 한 단계 도약하는 바탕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의료기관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기존의 그 보상 체계로는 이 의료기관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시기라는 그런 방역의 기본 원칙을 지키기가 어렵고.
운영과 관련된 지원이 안 되는데 문제는 수가도.
방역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처럼 방역에.
해주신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8년 경제 위기, 2007년에 IMF 글로벌 위기 두 번의 큰 위기를 겪고
있는데요. 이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인간 코로나 바이러스
있는 그대로 사실 질병관리청 내에도 저희가 꼭 보건인력 외에 통계하는 사람, 뭐 전산하는 사람 다양하게 좀 인력 보강을 추가로도 더 해서 좀 다양한 아이디어와 시각이 그런 내용에 포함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